코로나19 확산세가 다소 주춤한 가운데 지난주 서울시 코로나19 일평균 확진자 수가 전주에 비해 100명 이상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집단 발생 사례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비율은 여전히 높아 안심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지난 한 주간 서울에서 발생한 코로나 확진자는 모두 1,654명, 일평균 236명입니다. 2주 전 일평균 340명에 비해 104명이 줄었고 3주 전 388명이 발생한 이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환자와 무증상자 비율은 여전히 높은 상황.
2주 전 전체 확진자의 24.7%였던 감염 경로 불분명 사례는 지난주 29.4%로 증가하였습니다. 무증상자 비율은 2주 전 전체 확진자의 37.2%에서 지난주 35.6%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주 발생한 집단 감염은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213명, 병원과 요양병원 등에서 56명, 다중이용시설 34명, 직장과 종교시설에서 각각 17명과 14명이 발생했습니다. 여전히 확진자 간 접촉으로 발생하는 일상 속 감염 사례가 많은 겁니다. 한편 정세균 국무총리는 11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중대본 회의에서 이번 한 주가 거리두기를 조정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라며 상황을 예의주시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주에는 내주부터 적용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 방안을 의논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확실한 안정 국면에 접어들지 못한 상황에서 그간 누적된 사회적 피로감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시 역시 17일까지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준수할 것과 정상 운영에 들어간 임시선별검사소의 적극 이용을 당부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유입니다.